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어떤 점 궁금하세요?
아, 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천팔 년도 이후에 마포구 용강동 용강 래미안 아파트 삼십일 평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내년부터 양도소득세가 일 주택자인데도 비과세가 없어진다고 들어서 이 아파트를 어떻게 해야 향후 세테크 또는 재테크 면에서 어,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지 선생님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음. 네, 자세하게 꼼꼼하게 설명해 주셔서 상황을 잘 알 수가 있는데 그러면 마포 용강 래미안 아파트는 지금 거주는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전세로 주고 있고 저는 시부모님 모시고 살고 있어서 다른 부모님 댁에 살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거주하신 적도 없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보유 중이신데 지금 비과세 제한된다는 이야기 때문에 고민 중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상담 도와드리죠.
네.
이사님 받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자, 뭐 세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또 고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어, 보시면 일단 뭐 용강 래미안 아파트 지금 거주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신 거예요?
네네.
아, 거주하신 적이 아예 없으시고 그럼 이제 전세만 주고 거의 십 년 넘게 가지고 계셨네요.
네. 네.
맞으시죠? 그러면 자, 일단 어, 제가 물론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어, 이 아파트를 놓고 지금 일단 세금적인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어, 세금적인 부분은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일단 그냥 뭐 이 아파트만 봤을 때 어, 가지고 가야 되나 아니면 뭐 팔아야 되나 이런 부분이 만약에 염려가 되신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뭐 굳이 큰 이슈나 뭐 세금적인 부분이 아니면 당연히 보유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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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방금 전에도 일단 얘기가 나왔지만 뭐 일단 뭐 한 제 생각에 어, 뭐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 방금 전에 이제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갭 메우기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죠.
네. 네. 네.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음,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굉장히 많고 추가로 또 더 들어올, 들어올 거예요.
네.
뭐 그랑자이라든지 뭐 프레스티지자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죠? 자, 이런 신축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실질적으로 우리 이 래미안 아파트가 요 위치란 말이에요.
네네.
그죠? 어, 이 우리 아파트가 주변 아파트와 가격 차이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이 갭 메우기 현상도 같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네.
즉 입지적으로는 비슷하기 때문에, 그죠?
아, 네.
자, 그래서 어, 물론 가격 차이는 있겠지만 가격 차이가 심해지면 이 가격 차이가 좁혀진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분명히 어, 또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아, 네.
자, 두 번째로는 학군.
네.
자, 학군도 굉장히 중요한데 원래 마포는 학군이 그렇게 좋은 지역은 아니죠. 그죠? 자, 그런 좋게 좋은 지역은 아닌데 최근에 조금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공덕에서 뭐 요 대흥역 사이 요, 요 지역에 최근에 이제 입시학원이라든지 학원가가 조금씩 형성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물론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학군이 잘 자리를 잡으면 이 마포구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호랑이 등에 좀 날개를 달아준다고 해야 되나요?
네.
이런 또 굉장히 장점이 있고, 세 번째로는 저는 이제 그 용산과 가깝다는 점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어, 용산권이 이제 아파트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렇게 인구가 많이 또 개발 호재가 실현이 돼서 인구가 많이 유입됐을 때 또 마포권역의 아파트들이 어, 간접적인 좀 수혜를 볼 수 있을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살펴봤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저는 이제 어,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데 보유를 하더라도 이 추가적인 차익에서 내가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내야 된다면 그건 또 문제지 않습니까?
네. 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제가 생각했을 때 최근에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음, 뭐냐면 이렇게 이제 이 아파트가 지금 이제 만약에 파시게 된다면 당연히 구억은 넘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죠?
네.
음, 몇 평대라고 하셨죠?
네. 삼십일 평이요.
예, 삼십일 평이면 당연히 구억 넘겠죠. 그럼 구억이 넘으면 세법상 이러한 주택을 고가주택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고가주택.
아, 네.
근데 이제 잘못 알고 계신 것들이 뭐냐면 내년부터 이 고가주택은 이 년 거주를 안 하면 비과세가 안 된다더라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자, 근데 이 비과세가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아,
어, 원래부터 고가주택은 완전한 비과세는 안 됩니다.
네. 아,
아, 무슨 얘기냐면 자신의 총 양도 차익 중에서 구억이 넘어가는 비율만큼은 어느 정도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거든요. 자, 근데 사실 그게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뭐 한 이십억, 삼십억에 파는 게 아니라면.
네.
자, 그런데 거기에다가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 장특공제가 일 년에 팔 퍼센트씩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거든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 장특공제까지 적용을 받으면 정말 뭐 이 아파트를 제 생각에 한 십삼억, 십사억 정도에 파셔도 팔십 퍼센트 장특공제까지 받으시면 세금 거의 안 내실 거예요.
네. 아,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아, 아, 네네.
이 정도 내실 거란 말이에요. 뭐 총 양도 차익이 몇 억이라고 하면 거의 뭐 비과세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네.
근데 이 장특공제를 내년부터 양도하시는 분들은 이 년 거주하지 않으시면 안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 이제, 어, 시간 관계상 이제 자세하게 풀어드리긴 좀 어렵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만약에 내가 시뮬레이션을 해봐서, 어, 시뮬레이션 해봐서 거주하지 않으면 세금 폭탄 맞는다.
네.
아, 이런 경우시라면 올해 안에 매도하시는 게 맞고요.
아, 네. 네.
음, 올해 안에 매도를 하셔야 되고, 만약 그게 아니라 내가 이 년 거주할 수 있는 상황이고, 어, 그 세금을 이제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를 안 받더라도 세금 내는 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되시면 당연히 보유하시는 게 맞다. 조금 이렇게 나눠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